항상 붙어 다니는 세 명의 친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두 친구만 자전거를 타러 갔습니다. 남은 한 명인 나는 그 사실을 알게 되었고 두 친구 중 한 명에게 전화를 걸어 이렇게 물었습니다. 너희 둘이 놀러 갔어? 전화를 받은 친구는 순순히 그렇다고 합니다. 어쩐지 기분이 나쁘지만 다시 물어봅니다. 나는 왜 안 불렀어? 딱히 이유는 없는데 그냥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다는 말에 나는 전화를 끊습니다. 너를 부른다는 것을 깜빡했다거나 우리 둘이서 할 얘기가 있었다거나 하는 분명한 이유를 들었다면 나을 것 같습니다. 친구들에게 따돌림을 당한 기분입니다. 섭섭했구나, 미안, 생각을 못했어라는 말을 해주길 기대했다는 것이 우스워집니다. 이런 일에 섭섭하다는 티를 내는 것도 이상합니다. 그렇다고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자니 나만 바보가 된 것 같습니다. 나는 두 사람과 정말 가깝다고 생각했는데 그 친구들은 아니었던 걸까? 잘못된 행동을 한 건 친구들인데 왜 내가 속상해야 하는 걸까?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이런 일을 숱하게 마주합니다. 친구뿐만 아니라 가족들과도 회사나 동호회에서도 이런 미묘한 상황을 겪습니다. 또 하나의 사례를 살펴봅시다. 회사에서 팀장이 어떤 일을 지시합니다. 내가 생각할 때는 그 일은 A라는 방식으로 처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팀장은 B라는 방식으로 처리하라고 합니다. 팀장에게 A 방식으로 해야 하지 않느냐고 말해봅니다. 팀장은 잠깐 생각하더니 아무 설명 없이 그냥 B 방식으로 하라고 말합니다. 팀장과 나의 의견이 다를 수는 있는데 이상하게 무시당했다는 느낌이 듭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걸까요? 앞선 사례는 모두 상대의 생각과 행동으로 인해 내가 상처를 받은 상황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내가 부정적으로 느꼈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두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단계, 친구가 어떤 행동을 했다. 이 단계, 나는 섭섭했다. 일상에서 이 두 단계는 동전의 양면처럼 찰싹 붙어 있어 구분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를 분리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일 단계를 겪었다고 해도 이 단계로 가지 않는 거죠. 친구가 어떤 행동을 했는데 내가 상처를 받지 않고 그로 인해 화가 나지 않았다면 그 일은 문제가 되지 않을 겁니다. 이처럼 단계를 나누어 설명하는 이유는 이 문제의 핵심이 친구의 잘못된 행동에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부정적으로 느꼈다는 데 있다는 점을 분명하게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하면 그 부정적인 감정의 정체가 무엇인지 파악하기 쉽습니다.
이를테면 섭섭하다는 기분 뒤에는 이런 생각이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나만 빼놓고 둘이서 자전거를 타러 갔다. 친구들에게 나는 소중한 사람이 아니었나 보다. 평소에도 나만 겉돌았던 것 같다. 내가 별로인가 보다. 나는 항상 친구 관계가 안 좋다. 정말 서운하다. 행동과 감정을 분리해서 생각하면 내가 어떤 상처를 받았는지, 원래 갖고 있던 욕구가 무엇이었는지, 내가 느낀 기분의 정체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드러납니다. 부정적 감정은 상처로 인해 발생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없이 많은 상처를 받습니다. 큰 사건을 겪은 경우에는 트라우마라는 말을 쓰고 자잘한 일일 경우 상처라는 말을 씁니다. 상처란 자신에 대해 부정적으로 해석하게 될 때 일어나는 감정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자아가치감이 훼손되고 궁극적으로는 자존감의 손상을 입는 경험입니다. 두 친구만 자전거를 타러 간 사건으로 인해 상처를 받았다는 건 내가 그 친구들로부터 사랑받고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욕구가 있었던 만큼 평소 두 친구들에게 잘했을 겁니다. 맛있는 것도 사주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누고 그러면서 행복감을 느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행복을 느낄 기회가 없어진 것이지요. 만약 이러한 욕구가 두 친구와 상관없이 다른 관계에서 높은 수준으로 충족되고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의외로 크게 상처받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나의 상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알려준다. 문제는 이 욕구를 충족하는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두 친구가 생각하는 친밀함의 정도와 내가 생각하는 친밀함의 정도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친구인데 왜 기준이 다를까요? 아무리 친해도 우리는 각기 다른 사람이고 서로 다른 가치관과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걸 세계관이라고 합니다. 세계관은 사람마다 다르고 한 사람 안에서도 나이가 들면서 달라지기도 합니다. 세계관은 살아가면서 계속 수정 보완해야 하고 타인과 나의 세계관이 다르면 통합도 해야 합니다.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일입니다. 겨울방학에 과동기 서른 명 전원에게 크리스마스 카드를 보냈습니다. 꼬박 이틀 동안 손으로 일일이 만든 카드였습니다. 당시 스물 살인 저의 세계관에서는 우리가 한 학교 동기이고 그러니 모두 친해야 한다는 가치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호의를 표시하면 서른 명 모두가 나를 좋아해 줄 거라는 욕구와 환상이 있었던 것이지요. 마흔이 넘은 지금이라면 그런 일을 하지 않을 겁니다. 단지 같은 학년이라는 이유로 모두 친해야 한다는 생각은 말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이 바뀌었기 때문이지요. 세계관은 어떻게 드러날까요?
첫째, 즉시 반응이 나와 직관적으로 바로 알 수 있습니다. 티비에서 어떤 뉴스를 보면 저 사람이 나쁘네, 저쪽이 잘못했네라는 반응이 나오는데 일 초도 안 걸립니다. 사람들과 토론을 해보면 다르게 볼 수 있는 사안인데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둘째, 당연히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표현되는 당위적 경우입니다. 선생님이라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사랑한다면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냐라는 식입니다. 이처럼 나의 세계관으로 무언가를 판단하고 어떤 감정을 느끼는 일은 나에게는 너무 빠르고 당연합니다. 세계관의 충돌이 일으킨 파장. 나와 다른 세계관이 만나 충돌을 일으키게 되면 우리는 흔히 그것을 다르다고 인식하는 게 아니라 상대가 잘못했다고 느끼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상처를 받고 부정적 감정을 느낍니다. 상처를 받으면 처음에는 상대방 탓을 하면서 분노나 섭섭함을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런 부정적인 감정은 결국 자신을 향하게 됩니다. 자기 혐오, 자기 비하, 죄책감 등이 일어나는 거지요. 내가 재미있는 사람이었다면 그 두 친구가 나만 빼고 둘이서만 놀러가지 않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시 상처받을까 두려워 과도한 경계태세를 갖추게 됩니다. 불안의 감정이 올라와서 경보등을 과하게 작동시키는 겁니다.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문제를 회피하기도 합니다. 친구들과 마주치지 않으려고 평소와 다른 길로 다니거나 집에 혼자 틀어박혀 있습니다. 연인과 헤어진 다음에 그 사람과 자주 갔던 카페에 발길을 끊는 것도 일종의 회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처가 된 일을 자꾸 곱씹는 경우도 있습니다. 당시 나에게 상처되었던 말, 행동, 사건 등을 끊임없이 떠올립니다. 이것을 반추라고 합니다. 팀장님이 일을 지시할 때 표정이 너무 무서웠어. 그 표정이 자꾸 떠올라 이런 생각을 계속하는 겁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이런 일에 쏟아버리면 정작 필요한 곳에는 에너지를 쓰지 못합니다. 다른 친구와 영화를 보러 가거나 퇴근한 뒤에 취미 생활을 하러 가는 등의 일을 벌일 기운이 없는 거지요. 이게 심해지면 무력감을 느끼게 됩니다. 무력감을 느끼는 환자분들을 보면 의외로 머릿속은 굉장히 복잡합니다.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을 곱씹느라고 그런 것입니다. 운동을 할 에너지도 사람을 만나서 수다를 떨거나 책을 읽을 에너지도 없습니다. 당연히 일상을 꾸려가기가 어려워집니다. 무기력하다는 건 부정적인 것에 정신적 에너지를 쓰느라 힘이 빠진 거지 아무 이유 없이 기운이 없는 게 아닙니다.
세계관과 세계관이 소통할 수 있게. 그러면 어떻게 이 상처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요? 다음에 비슷한 일을 또 겪을 때면 상처 덜 받고 털고 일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내가 가진 세계관을 수정하고 보완하는 거죠. 나의 세계관이 다른 사람의 세계관과 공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공존하라는 건 상대에게 맞추라는 게 아니라 소통하는 방법을 찾으라는 겁니다. 우리가 상처를 받았다는 것은 기존의 세계관이 깨진다는 것을 말합니다. 세계관이 지나치게 경직되어 절대 안 깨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 일명 꼰대라고 합니다. 자녀가 아무리 싫다고 해도 부하 직원이 아무리 요구를 해도 자신의 세계관을 바꾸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도 상처를 받을까요? 받기도 하겠지만 자신의 세계관은 안 바꾸면서 타인의 세계관을 바꾸려는데 더 몰두합니다. 자신의 세계관을 수정하고 보완하는 게 훨씬 중요한데 말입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를 찾아오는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 내면의 문제 때문에 왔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자세히 듣다 보면 결국 내 이야기가 아니라 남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울하고 화가 나고 속이 터지고 잠을 못 이루는 일들에 대해 들어보면 대개 다른 사람 이야기입니다. 그 문제의 대부분은 부정적 감정과 관련된 것입니다. 극단적으로 표현한다면 아무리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다고 해도 내가 그로 인해 부정적으로 느끼지 않으면 아무 일도 없습니다. 논쟁을 하거나 취향이 다르거나 생각이 다르다는 그 자체로 스트레스를 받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떤 누구와도 대화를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생각이 대단히 멋지다거나 말솜씨가 화려해서가 아니라 감정 능력이 좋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생각과 감정을 빠르게 분리합니다. 내가 누군가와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표출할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바탕 위에서 대화하는 게 습관이 되어 있는 사람인 것이지요. 그리고 자기 욕구의 본질을 잘 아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내가 지금 이 친구들과 놀고 싶구나. 내가 이 상사로부터 인정받고 싶구나. 이런 욕구를 잘 파악하고 솔직하게 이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나도 너희랑 같이 자전거 타고 싶었어. 다음에는 같이 가자고 해줘. A가 아니라 B안으로 해야 하는 이유를 알고 싶습니다.
그러면 제가 다음에는 더 판단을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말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감정 능력을 키우고 싶다면 상황과 감정을 빠르게 분리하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일단 즉각적으로 끓어오르는 감정의 폭이 낮아집니다. 화가 나도 될 만큼만 화를 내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를 중심으로 그 감정 아래에 숨은 욕구 앞에 솔직해지십시오. 부정적인 감정을 키우는 대신 나의 욕구를 해소할 방법을 찾는데 에너지를 쓰십시오. 이 친구들과 자전거는 못 탔지만 다른 친구와 영화를 볼 수도 있습니다. 회사 일에 도움이 되는 책을 찾기 위해 서점에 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노력을 했음에도 상황이 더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알고 보니 두 친구가 나를 진짜 따돌리려고 했다거나 상사가 나를 정말 싫어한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또 상처를 입겠지요. 그러나 적어도 내가 뭔가 문제가 있는 사람이 아닐까라는 자기 비하에는 시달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별거 아닌 작은 일을 곱씹으면서 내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지요. 보통은 더 좋은 상황으로 나아갑니다. 상대방이 나의 세계관을 이해하게 되기 때문이지요. 저 친구는 친구들에게 똑같이 행동하기를 원하는구나. 이 팀원은 상사와 의견이 일치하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구나. 이러면서 서로의 행동에 조금씩 변화가 생깁니다. 감정 능력을 가진다는 건 나의 감정과 타인의 감정을 객관적으로 다룸으로써 나의 행동뿐만 아니라 상대의 행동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갖는 것입니다. 솔직하게 상처 주지 않게. 전미경 지음, 지와인 출판. 살아오면서 수많은 왕따와 소외를 경험했습니다. 그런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그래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시간은 흘러가고 더 좋은 관계들이 옵니다. 아쉬운 건 그때의 제가 너무 어렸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었는데 쓸데없이 아파하며 지나친 에너지를 썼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아무것도 아닙니다. 모든 것은 다 지나갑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자신을 그 모든 것 가운데 지키는 것입니다. 장담하건대 여러분에게 그런 상처를 주었던 사람들은 수많은 관계 가운데서 자기들도 같은 상처를 입습니다. 지식담기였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